네, 오늘 QJ모터 ATR125 시승차 받아서 지금 시승 중입니다. 아, 날씨가 많이 추워졌네요. 네, 여튼 뭐 시승차 받아서 지금 한 1시간 넘게 2시간 가까이 지금 이제 시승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라이딩 포지션을 말씀드리면 편해요. 이게 뭐 편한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전장이 깁니다. 그 동급에 있는 PCX나 MX 같은 경우에는 전장이 1935mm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ATR 125는 1975mm예요. 그러니까 대략 4cm 정도 이제 차이가 나는 건데, 이 4cm라는 수치가 자동차에서는 사실 그렇게 큰 수치는 아니지만 모터사이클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유의미한 수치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앞뒤로 그만큼 4cm 정도를 더 활용할 수가 있는 거니까. 그래서 신장 180cm 라이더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라이딩 포지션 굉장히 편해요. 다리 뻗기도 편하고, 그리고 팔도 되게 편하고, 예, 라이딩 포지션은 굉장히 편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지금 피아지오 비버리 350을 타고 있는데 사이즈가 크거든요. 걔랑 비슷한 것 같아요, 체감상으로는. 물론 전장이나 그런 건 분명히 다를 수 있긴 한데, 실제로 탔을 때 라이딩 포지션은 비버리 350 정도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게 라이딩 포지션을 되게 이렇게 좋게 만들어주는 요소 중에 하나가 시트 착석감이 좋아요. 그러니까 되게 웃긴 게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마트나 쿠팡 같은 데서 파는 우레탄 베개 있잖아요. 되게 말랑말랑한 거. 그러니까 그 우레탄 베개를 깔고 앉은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125cc 스쿠터들 중에서 그 시트 재질을 잘못 선택하면 되게 퍼석퍼석한 데 앉아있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러니까 분명히 시트 위에 앉아있긴 한데 이게 지금 시트 위에 앉아있는 건지 방석 위에 앉아있는 건지 약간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는데, ATR 125는 시트 재질 선택을 되게 절묘하게 한 것 같아요. 네, 그냥 쉽게 말하면 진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레탄 베개에 깔고 앉아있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름 2시간 정도 지금 계속 주행을 하고 있는데 엉덩이도 안 아프고 라이딩 포지션도 편해서 팔, 다리 굉장히 편합니다. 네, 좋네요. 네, 그리고 엔진은 수냉식 125cc 단기통 엔진이에요. 그러니까 단기통 엔진이다 보니까 이제 시동을 걸 때는 약간 단기통 엔진 특유의 그 동동거림이 있는데, 근데 시동 잘 걸립니다. 시동 한 방에 잘 걸리고, 단기통이라서 동동거리는 부분이 저회전 영역에서는 당연히 있고요. 근데 이제 회전수를 올려가면 진동이 상쇄가 돼요. 굉장히 깔끔하게 엔진이 회전하는 느낌이 들고, 네, 그렇습니다. 일단 그리고 최고 출력 같은 경우에는 14.7마력이요. 이것도 그러니까 그 경쟁 기종하고 좀 비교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수치상으로 좀 <clears throat> 우월한 부분들이 이제 몇 가지가 있다 보니까, 물론 제조사에서 밝히는 수치긴 한데 14.7마력이고, PCX나 NMAX가 12마력대다 보니 수치상으로만 놓고 보면 대략 한 2마력 정도가 차이가 나는 거죠. 네. 근데 2마력도 사실 125cc 스쿠터에서는 굉장히 큰 수치라고 볼 수 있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최고속이 엄청나게 차이가 난다거나 그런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 그 일정 구간에서 얼마만큼 출력을 넉넉하고 여유 있게 뽑아내느냐. 그러니까 스쿠터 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특히 이제 125cc 스쿠터 같은 경우에는 그 특정 영역에서 되게 아쉬운 부분들이 있잖아요. 예, 그게 뭐냐면 뭐 예를 들어서 대략 뭐 한 80km까지는 속도가 이제 일정하게 잘 올라가다가 80km에서 이제 그 이상으로 가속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더딘 거죠. 출력의 한계가 오기 때문에. 뭐 요런 부분들이 있는데 ATR 125 같은 경우에는 대략 90km까지는 굉장히 빠르게 상승해요. 엔진의 질감도 굉장히 좋고 90km까지 굉장히 빠르게 상승을 하고 90km에서 이제 조금 더 속도를 더 땡겨 올리려면 여기서부터는 조금 더디게 올라갑니다. 네, 근데 거의 90km 이상에서도 엔진이 뭐 불쾌한 감각을 낸다거나 그런 건 전혀 없고요. 도심 영역에서 사실 90km 이상을 쓸 일이라는 게 저녁 시간에 한적한 뭐 대로변에서 또는 뭐 다리 위를 건너거나 뭐 터널 구간을 갈 때 사실 좀 무서울 때 있잖아요. 차들이 뒤에서 이렇게 계속 밀고 들어올 때. 그래서 약간 한계를 느끼는 부분들이 있는데 요런 부분에서 영역에서도 굉장히 잘 치고 나가는 부분들이 있어서 뭐 여유 있는 출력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서스펜션은 그 reserve tank 별체형, 네, 가스식 그 쇼바라고 하죠. 가스식 가스탱크 별체형. 네. 근데 뭐 일단 좀 있어 보이죠. 스쿠터인데 가스탱크 별체식을 쓴다는 거는 나름 그 감쇄력이나 충격 흡수에 이제 신경을 쓰겠다는 어떤 제조사의 의지인데, <clears throat> 근데 이게 이제 가스 별체식이 여러 가지 측면에서 뭐 monotube 타입보다는 좋기는 한데 이게 이제 단가가 좀 올라간다는 어떤 단점이 있고요. 네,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스쿠터들은 뭐 그렇게 고하중 그리고 뭐 고속력 이렇게 뭐 큰 강도나 뭐 하중을 받는 어떤 그런 장르들이 아니기 때문에 보통 저배기량에서는 일반적으로 monotube 타입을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ATR 125는 예, 뭐 간지나게 가스 별체식 그 쇼크업서버를 지금 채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짐을 좀 많이 싣거나 tandem rider를 싣고 고속으로 이제 달리거나 그런 상황에서 이제 요철을 만났을 때 굉장히 빛을 발할 것 같은데, 뭐 이번 주행에서는 그렇게 하드하게 좀 달리지 않고 그리고 tandem rider도 없는 이제 그런 주행이긴 했거든요. 그런데 일단 시내에서도 이렇게 달리다 보면 그 요철 구간을 좀 많이 만나잖아요. 근데 이제 다행히 이제 눈앞에서 보고 제동을 해서 속도를 줄이면 그 서스펜션에 가해지는 충격이 그렇게 크지 않은데 이걸 또 못 보고 그냥 지나칠 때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 진짜 서스펜션이 bottom을 치게 되는 거죠. 말 그대로 이제 퍽 소리가 나면서 서스펜션 한계까지 이렇게 치는 건데, 예, 뭐 지금까지 아무래도 이게 테스트다 보니까 시내 구간에서 나름 한계까지는 뽑아내서 이제 뭐 물론 법적인 뭐 규제 속도 안에서 이렇게 다 뭐 진행을 했습니다만, 그러니까 저도 이제 달리다가 그렇게 이제 요철 구간을 브레이크를 제동을 못하고 이렇게 좀 지났던 구간들이 몇 번 있었거든요. 뭐 물론 그런 구간에서도 나름 서스펜션이 역할을 제대로 해줘서 뭐 bottom을 치는 일도 없었고, 네, 그래서 뭐 서스펜션도 뭐 배기량에 걸맞는, 아니면 배기량보다 조금 상회하는 그런 퍼포먼스를 가진 서스펜션인 것 같습니다. 네, 뭐 일단 근데 가스 벨처식이 딱 보면 뭐 간지가 좀 나잖아요. 예, 좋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프론트하고 리어 모두 디스크 타입 브레이크를 채용했고요. 기본적으로 2채널 ABS하고 TCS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좋죠. 그러니까 물론 뭐 ABS 같은 경우에 제동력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부분이 아니라 타이어가 미끄러졌을 때 이제 전도를 방지하는 어떤 그런 시스템이긴 한데, 요즘같이 이제 가을철에는 낙엽도 많고 그리고 도로가 이제 습기가 질 때가 또 많다 보니까 ABS가 있으면 사실 안전상에서 굉장히 좋은 부분들이 있죠. 물론 TCS도 마찬가지입니다. 브레이크 세팅 같은 경우에는 뭐 전형적인 스쿠터 세팅이에요. 그러니까 뭐 스쿠터 세팅이라는 게 뭐냐면 둘 다 디스크 타입이긴 한데 앞브레이크, 프론트 브레이크보다는 리어 브레이크가 조금 더 민감하게 작동을 해요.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리어 브레이크가 더 잘 든다 이런 건 아니고, 그러니까 프론트 같은 경우에는 너무 민감하면 그러니까 방향성에 어떤 영향을 주는 스티어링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넘어질 수가 있어서 일반적으로 스쿠터들이 리어 브레이크를 조금 더 뭐 좀 담력이라고 해야 되나요? 좀 민감하게 해놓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뭐 ATR 125도 마찬가지입니다. 프론트하고 리어 모두 브레이크는 굉장히 잘 듣는 편이고 제동력도 뭐 디스크 방식이라서 뭐 도심에서 90km, 100km 내에서는 충분한 제동력을 전달해줘요. 다만 리어 브레이크가 좀 더 잘 들고 전후를 적절히 활용하면 이 동력 성능 내에서는 충분한 제동력을 뭐 뽑아낼 수 있는 그런 뭐 타입입니다. 일단 차량 위에 앉아봤고요. 네, 제일 먼저 눈에 보이는 건 7인치 TFT 계기판입니다. 네, 일단 뭐 상당히 큼지막하게 생겼고요. 하단부에 보시면 요즘 나오는 스쿠터들 대부분이 이렇게 보면 스마트 키를 적용하고 있어서 물리키를 넣는 부분은 없고 노브로 되어 있습니다. 작동을 한번 해볼게요.
네, on 하면 QJ모터 그 key ceremony 시작하고요. 네, 계기판 구성은 가운데 속도계가 있고 우측에 회전계. 네, 스쿠터지만 회전계 있으면 굉장히 편하죠. 네, 그리고 좌측 상단에 보시면은 볼트미터가 있습니다. 볼트미터 있고, 그리고 좌측 하단에 연료 게이지, 그리고 우측에 엔진이 이제 수냉식이기 때문에 수온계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하고 우측에 보시면 TPMS 미터, 28psi하고 여기 보시면 35psi 있죠. TPMS가 기본 내장되어 있습니다. 네, 계기반은 뭐 이런 구성이에요. 시인성 굉장히 좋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ATR 125 기능 중에 굉장히 재밌는 기능이 한 가지 있어서 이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이 계기판에 보시면 이 부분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모드 P0라고 되어 있고 레디라고 써 있을 거예요. 이게 이제 어떤 기능이냐면 hybrid electric assist 기능인데, 여기서 보시면 제가 한번 조작을 해볼게요. 이렇게 바꾸면 모드가 P1으로 되고 그 레디가 녹색불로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뭐 한국말로 하면 하이브리드 전기 보조 같은 개념인데, 이게 이제 어떤 기능이냐면요. 시동을 거는 모터가 있고 그리고 발전기가 있는데, 보통 이걸 요즘에는 이제 통합 기능으로 써서 generator에서 이제 이 기능 두 가지를 다 하거든요. 근데 이제 시동을 걸다 보면, 시동을 걸고 나서 이제 어느 정도 회전수가 오르기까지는 스쿠터가 힘이 없잖아요. 회전수가 올라가야 이제 구동력이 전달이 되니까. 근데 이렇게 이제 극저속 상황에서 전기 모터가 작동을 하면서 엔진의 힘을 좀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hybrid electric assist, 하이브리드 전기 보조 시스템. 예, 뭐 관계자분의 말에 의하면 그 배터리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14V 있죠. 그러니까 14V 이상일 때 이제 작동을 하는 그런 기능이고, 극저속에서 엔진의 힘을 도와서 차를 좀 밀어주는 뭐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 자동차의 개념으로 보면 이제 마일드 하이브리드랑 뭐 비슷한 개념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저속이나 이런 상황에서 뭐 출력을 도와주는 그런 전기적인 보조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 핸들 하단 좌우에는 그 작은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왼쪽은 실제로 이제 수납 공간이고, 네, 뭐 핸드폰이나 담배 정도, 요 정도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입니다. 그리고 우측에 있는 수납 공간처럼 생긴 곳에는 수납 공간이라기보다는 그 USB 충전 단자가 준비되어 있어서 스쿠터 타고 달리시다가 스마트폰을 충전하거나 뭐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왼쪽 서스펜션 안쪽에 보시면 그 USB 충전 단자처럼 생긴 게 있는데, 자세히 보면 이건 충전 단자가 아니라 그 배터리가 나갔을 때 트렁크가 열리지 않으면 그 스마트키에 내장되어 있는 물리키로 트렁크를 개폐하는 열쇠 부분입니다. 네, 휠은 스포크 휠을 채용하고 있고요. 일반적인 스포크 휠 같은 경우에는 tubeless 타이어를 낄 수가 없는데 ATR 125 같은 경우에는 아웃스포크 방식을 채용해서 tubeless 휠을 장착할 수 있는 타입입니다. 그리고 ABS하고 TCS 장착되어 있고 프론트 휠은 14인치 휠을 장착했습니다. 머플러는 실제로 보면 상당히 좀 박력 있게 생겼는데요. 전체적인 구조는 스테인레스 구조로 silencer를 감싸고 있고 그 silencer 위를 검은색 플라스틱이 감싸고 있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전체적으로 보면 머플러가 상당히 큽니다. 네, 리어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는 가스 별체식 서스펜션을 적용했고요. Preload는 수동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아무래도 가스 별체식이다 보니까 일체식 서스펜션보다는 충격 흡수에 있어서 좀 유리한 부분이 있고요.